시편 1편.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은 그렇지 않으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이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이 의인의 회중에 들지 못하리로다. 대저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예. 우리의 전 생활은 내가 이렇게 살든지 저렇게 살든지 이제 마지막 죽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심판의 때에 한번 그에 대한 심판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clears throat> 하나님의 심판은 그만 계속된다 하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악인은 그렇지 않으며 바람에 나오는 겨와 같도다. 이것이 막바로 하나님의 심판이라 하겠습니다. 악인이 되면 그만 쭉정이가 되니까 바람이 불고 바람이 불면 날아가고 맙니다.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바람이 부니까 죽정이는 다 날아가 버리고 이 가을에 곡식을 추수할 때 이렇게 추수를 해서 그만 바람에 이렇게 날려봅니다. 요사이는 좋은 추수하는 기계가 나와서 곡식을 이렇게 추수하지만은 그 안에도 추수해서 바람을 일으켜서 죽정이를 다 날려보내고 알곡만 거두게 됩니다. 이렇게 바람을 날려보내면 알곡은 떨어지고 죽정이는 다 날아가 버리고 맙니다. 이와 같이 여기 말씀한 대로 악인은 그렇지 않으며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 그래서 악인이 심판을 견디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심판은 계속되고 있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이 우리에게 찾아올 때에 견딜 수 있는 자기가 되려고 하면 알곡이 되면 바람에 날아가지 않고 견디게 되어지겠죠. 과거 우리나라에서도 큰 시험이 바람이 불고 지나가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때만이 아니고 우리는 개인적으로 또는 사회적으로 국가적으로 이렇게 바람 부는 일이 연해서 계속 우리에게 찾아오고 있는 것을 봅니다. 코로나 때도 예배를 드리지 못한 교회, 아예 그거 핑계 대어서 이제 완전히 우리는 교회 안 가고 앉아서 유튜브로만 보고 그러고 예배 드렸다 하고 끝을 맺겠다. 이런 사람이 굉장히 많이 생겨졌습니다. 이제 그런 때라도 나는 교회를 간다. 또 아무리 그래도 우리는 예배 시간은 그 시간 지켜서 예배를 드린다. 그래, 어찌든지 이 사회에서는 버스 칸에도 사람들이 가까이 있었고, 지하철에도 사람들이 가까이 있었고, 백화점에도 사람들이 가까이 있어도 아무도 코로나 병이 걸리지를 않고 교회 예배를 드리러 오면 코로나 병이 걸리는 것처럼 이상하게 말을 그렇게 푸자서 교회 예배를 드리지 못하도록 하는 방해의 역사를 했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이제 교회 예배 드린다고 바깥에서 안 믿는 사람까지 막 그만 방해를 하고 야단이 나는 그런 교회들도 있었습니다. 그런 기회를 따라서 이런 바람이 부는 역사죠. 그 바람이 불 때 그 바람은 하나님의 심판이라 하겠습니다.
자기는 알곡이라고 했는데 바람에 날아가 버리고 신앙생활이 바로 되지 못하고 다 떨어져 버리고 말죠. 바람에 나는 개와 같다. 이러니까 악인이라고 하면 자기 중심으로 사는 사람이 악인이 되겠습니다. 자기 중심으로 자기 위주로 사는 이 걸음을 걸어가면 그만 죽정이가 되고 만다. 죽정이가 되고 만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가끔 오는 것이 아니고 우리에게 항상 찾아온다. 내게 이런 일이 닥쳤을 때에 거기에서 복 있는 사람이 되어지면 바람에 날아가지 않고 죽정이가 되면 그만 바람에 다 날아가 버리고 맙니다. 그러면 복 있는 사람, 알맹이는 어떤 것이 알맹이냐? 11가지 구속이 있는 것이 알맹이가 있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 자기는 어떤 현실이 찾아와도 아, 이것은 사장이 이렇게 시켜서 이렇다. 이것은 어떤 남편이 이렇게 시켜서 이렇게 하고 있다. 친구가 이렇게 한다. 자식이 이렇게 한다. 그런 사람은 바람에 다 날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기는 아무리 구원을 이룬다고 해도 그건 구원 안 됩니다.
하나님의 목적과 예정과 창조와 주권 섭리의 역사를 깨달아 알고 믿는 이것이 자기 속에 있으면 이 사건이 와도 저 사건이 와도 아, 이거 뭐 때문에 왔구나. 그걸 이해하니까 아, 거기에서 그 일만 하면 되는 거지 뭐 다르게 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바람이 불어도 날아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으로 인하여 온 현실이요, 이런 입장이기 때문에 내가 여기에서 죄만 벗으면 되겠구나. 어떤 죄를 벗으라고 하나님이 이런 형편을 주셨는가? 그것을 찾아 깨닫고 자기가 그 현실에서 벗어야 할 죄를 찾아서 정리해버리고 정리해버리고 그렇게 하면 자기에게 그런 바람이 불면서 자기는 아주 가치 있게 됩니다. 완전히 죄가 없는 깨끗한 자기로 이렇게 성공되어지니까 그보다 더 큰 성공이 어디 있겠습니까? 또 자기 현실은 이런 바람이 불고 저런 바람이 불지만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할 수 있는 실력을 길러주시려고 이 현실을 주셨으니까 여기에서도 말씀대로 살아야 되겠다. 이 형편에서도 요 말씀대로 사는 실력을 길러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써서 말씀대로 살려고 하면 그것은 자기는 하나님 말씀과 하나가 되고 하나님의 속성과 하나가 되고 하나님과 하나 되는 이런 귀한 가치의 자기가 이루어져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요 현실에서 나와 하나님과 하나 되어 살 수 있는 실력을 길러주시려고 이 현실을 주셨다 하는 것을 알고 나니까 하나님이 내게 영감시켜 주시는 대로, 하나님이 내게 알려주시는 진리를 따라서 움직입니다. 하나님 따라서 움직이는 연습을 했습니다. 이러니까 하나님 따라서 한 움직임 한 움직임 움직일 수 있는 실력을 길러놓으니까 그보다 더 큰 실력 있는 자가 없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의 심판이 지나가면서 알곡된 사람은 더 지혜 있고 능력 있고 가치 있는 자가 되어져 가고, 쭉정이는 그만 거기에서 다 날아가 버리고 맙니다. 이러니까 알곡과 쭉정이 이것은 현실 현실마다 계속 구별되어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에게 기도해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고, 기도하면 사자굴에 집어넣어서 죽인다 하는 큰 참 태풍 같은 바람입니다. 이런 바람이지만은 그 바람에도 꿈쩍하지 않고 날아가지 않고 그대로 그 기도하면 죽인다는 굉장한 바람인데도 오히려 그 바람으로 인해서 다니엘은 아주 귀한 사람이 되고 말았습니다.
저 다니엘은 아무도 죽일 수 없는, 손댈 수 없는 사람이로구나. 그 다니엘을 지키고 있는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구나. 아무도 다니엘을 해하려고 나서는 사람이 없는 그런 실력의 사람이 기도하면 사자굴에 집어넣어서 죽인다 하는 큰 바람으로 인해서 그런 실력의 사람으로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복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자, 복 있는 사람은 주님의 죽으심의 대속과 부활하심의 대속을 입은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라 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이런 구원을 받은 자이기 때문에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 중심, 하나님 위주로 이렇게 사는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중심, 하나님 위주로 사는 사람은 알곡의 결실을 이루게 되는 이 사람이 되어집니다. 결국에 죄가 하나도 없는 완전히 깨끗한 자가 되어지는 이것이 알곡입니다. 알곡은 하나님과 꼭 같은 자 되어지는 이것이 알곡이요. 알곡은 하나님으로 인하여 동하고 정하는 이것이 알곡이요. 이것은 어떤 바람이 불어도 날아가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조그마한 병이 걸려도 그만 낭망을 하고, 아, 하나님이 있는가? 나는 왜 이렇게 이런 병이, 몹쓸 병이 걸려서 내가 이렇게 됐는가 보다. 하나님을 섬겼는데도 하나님이 없는가 보다. 낭망하고 포기하고 원망하고 완전히 이런 사람은 돌아보니까 죄 뭉탱이가 되어 있는 거예요. 죄 덩어리가 되어 있는 그게 드러나는 것이 보입니다. 이런 현실만 보면 죄 뭉탱이가 뭉턱 올라옵니다. 죄 뭉탱이가 뭉턱 올라옵니다. 그래도 그게 죄인지도 모릅니다. 그게 어떤 것인지도 모릅니다. 그러면서도 아, 내가 잘했지. 내가 뭘 잘못했단 말이야. 난 잘못한 게 하나도 없다. 이렇게 멸망덩어리가 나왔는데도 멸망하는 줄도 모르게 바람에 날아가서 다 멸망되고 맙니다. 복 있는 사람은 이렇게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죄인의 길을 걷지 않는 것입니다. 죄인은 성경과 삐뚤어진 것이요, 말씀과 삐뚤어진 것이요, 영광과 삐뚤어진 것이요, 하나님과 삐뚤어진 것이 죄인 것입니다. 이 삐뚤어진 길을 걸어가는 그것은 죄인의 길이요, 복 없는 자입니다. 복 있는 자는 말씀을 따라 사는 자요. 복 있는 자는 성경 따라 사는 자요. 복 있는 자는 진리를 따라서 영감 따라 사는 자입니다. 이러니까 하나님의 무한의 은혜가 내게 필요한 그 모든 좋은 것이 마구 연결되어 내게 건너오게 되니까 그 사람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세상에 사는 기간 동안 일생 우리가 하나님과 연결되어 움직이도록 우리의 심신의 모든 요소가 하나님과 연결되어 움직이는 요 기능을 마련하도록 있는 힘을 다 기울여 가야 되니까 일생 이 길을 걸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제 이만하면 더 이상 힘쓸 것 없다 할 만한 그런 시간도 그런 기회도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세상 사는 동안 우리는 있는 힘을 다 기울여서 이렇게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이렇게 우리가 복 있는 사람으로 살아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런 신앙 걸음을 걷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